뿌리로 물을 주고 그 이후에 제가 어, 옛날 방식인데 어, 요거 잎입니다. 해바라기 잎이거든요. 어, 그래서 음, 낫또 위에 어, 잘라야겠다. 낫또 위에 얘가 흙이 마를 수 있으니까 물을 주고 위에 이렇게 덮을 겁니다. 뭐 이래 덮던 요렇게 덮던 덮어서 이렇게 흙을 이렇게 올려주면은 바람이 안 날아가고 나중에 씨앗이 올라오면은 요거를 걷어낼 겁니다. 이렇게 저는 낮에 여기 흙이 어, 마를까봐 지금 또 낮더위 엄청나죠. 제가 위에 봄 같으면 위에 비닐을 어, 한번 투명한 비닐을 덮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은 음, 선선해야 되니까 일단은 요 나뭇잎은 어, 이렇게 해바라기 잎이거든요. 잎을 따서 이렇게 덮어놓으면 어, 수분 유지도 해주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해볼 겁니다. 지금부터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심은 무가 어떤 무냐면은 요 레드무 그리고 여기 김장무 두 가지를 일단은 먼저 심어 봅니다. 네, 여기 한 줄기는 어, 한 줄기 아니고 한 줄. 어, 이거는 이걸로 심어 보겠습니다. 어, 웰빙무, 빨간무 되겠네요. 이 두 개는 김장무 심고 여기 한 줄은 이걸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제가 구멍 뚫어서 어, 김장무 심었고 웰빙무도 심었습니다. 레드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이렇게 어, 잎을 이게 해바라기 잎이거든요. 옆에 제가 해바라기를 많이 심어서 잎이 넓은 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낮 기온에 수분 날아가지 말고, 그리고 어, 씨앗 발아도 어느 정도 어, 수분 유지하니까 어, 물이 가뭄도 타고 하다 보니까 이게 도움이 안 될까 싶어서 음, 이런 식으로 제가 이렇게 잎을 덮어봅니다. 그 요 위에는 흙을 이렇게 날아가지 못하게 덮을 겁니다. 이렇게 날아가지 못하게 흙을 어, 위에 얹었습니다. 일단은 내일 또 낮더위가 굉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분 유지를 하기 위해서 어, 잎을, 나뭇잎을, 나뭇잎이 보다는 해바라기 잎이었죠. 어, 잎을 덮었습니다.